팔 번 행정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신청인이 자, 신청에 앞서서 허가 업무 담당자에게 신청서 내용에 대해서 검토만 요청한 거야. 신청은 처분을 구하는 거여서 신청은 의사표시가 확정적이어야 돼. 어, 허가 내주세요 이래야 되지. 검토해 주세요. 이거는 나에게 허가 내주라고 확실하게 의견 표명한 게 아니기 때문에 검토 요청한 거는 어, 특별한 사정이 없는 명시적 확정적인 신청 의사표시가 있었다 보기가 어렵다. 어렵다. 이 번 당사자가 자, 근거 규정 등을 명시해서 수익적 처분인 인허가를 신청하는데 행정청 이에 대해 세무앞에 거부 처분한다. 거부 처분. 근데 거부 처분할 때에도 상대방이 왜 거부를 당하는지 이유를 알아볼 수 있도록 지시해야 되는데 그 거부 처분함에 있어서 당사자가 그 근거를 형광펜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럼 충분한 거야. 알 수 있을 정도로 상당한 이유를 제시했다면 그 뒤에 그 처분의 근거 및 이유에 구체적인 조항과 내용을 명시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로 말미암아 그 처분이 위반한 것이 되는 건 아니다. 맞죠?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우리 청문서는 십 일 전에 도달시켜서 상대방한테 일정 시간을 줘야 돼. 근데 청문서 도달 기간을 많이 어긴 게 아니라 다소 어겼어. 그래도 여전히 위법해, 위법해. 근데 청문을 주는 거는 상대방한테 변명 기회를 주는 건데 청문서 도달 기간을 다소 어겼지만 기본적으로 청문을 여는 취지는 달성이 된 거야. 영업자가 이의 제기하지 않고 출석인 게 아니라 출석해서 의견 진술하는 등 변명에 충분한 기회를 가졌다면 하자가 치유가 된다. 치유가. 사 번 여러분 공정거래위원회의 시정조치 및 과징금 납부 명령인데 우리 행정절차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규정해 놓은 게 있는데 얘는 우리 행정절차법에 나오는 게 아니라 시행령에 나와. 어디에? 시행령에. 우리 행정절차법이 적용 안 될 때는 만약에 우리 행정절차법에 생략사유가 있으면 생략할 수가 있는 거야. 혹시나 행정절차법이 적용 안 될 때는 생략사유가 있어도 생략을 못하게 될 수가 있다면. 이 공정거래위원회의 시정조치 및 과징금 납부 명령은 이제 부득처분이잖아. 부득처분. 그럴 때 형광펜 우리 행정절차법 소장, 소정의 의견 청취 절차 생략사유가 존재한단 말이야. 음. 그러면 행정절차법상의 의견 청취 절차가 생략사유가 존재하면 우리 행정절차법이 적용된다면 그 의견 청취 절차를 생략하고 하더라도 적법하겠지. 근데 여기는 우리 행정절차법이 적용되니까 안 되니까? 안 되니까 거기 의견 청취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